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요새 자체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게 됐고 어, 여기 바다가 굉장히 이뻐요 저 이렇게 배들이 저는 지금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화이트베이 요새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관광지 냄새가 확 나네요 상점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가 바닥하고 제가 또 바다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와봤어요. 사람 많다. 저 끝에 보이는 게 이제 요새예요. 화이트 베이 요새고 이쁘지? 여기 알렉산드리아가 살라발레고 <laughs> 여기 알렉산드리아가 보니까 이렇게 해안가 쪽으로 사람들이 항상 꽉차 있습니다. 잘돼 있더라고요. 굉장히 이쁘죠? 하지만 이건 현실입니다. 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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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괜아아괜아 괜찮아. 괜요아 괜찮아. 아아괜아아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 I'm, I'm poor. Okay, bye. 귀여워. 이집트 오니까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애들이 일을 많이 하더라고. 근데 뭐 저도 처음 일을 시작한 게 16살? 그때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안 해본 일이 없어요. 저런 거 보면은 좀 안타깝긴 해. 어? 에어봇? No, no. No, no. 중요한 얘기 하고 있는데, 씨. 아무튼 저런 거보면좀 안타깝긴 해요. 공부 한창 할 나이에 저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화이트 베이 요새를 오게 됐고 관광지네 관광지야 비켜봐요 요새 <laughs> <오, 있> <laughs> 어, 아, 아, 앞에 왔는데 이 화이트 베이 요새가 15세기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드라마 세트장 같네요 음. <목소리> 유튜브 유튜브 예 헬로 헬로 예 빠이 다른 썸네일 촬영하는 엄청 웃으시네 How much? 25달러 uh, 25달러? $25. No, no, 미디프25미디프 머니 미디프청이들디프라청이디프라 t 미디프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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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이프라의 미디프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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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프지의미디프어의 미디프라의 미 박제한 건가? 모르겠네. 오리 아니야 오리? 뭐 이런 걸 박제해놨대? 이건 박제가 아닌 네. 것 같은데 모형인 것 같은데. 네. 고래인가? 고래 같은데? Whale? Whale. This is whale. Yeah, thank you. 모양이야 모양이서 박제가 아니고 모양이야. 새는 모르겠는데 펭귄들은 다 모양이야. 물을 이렇게 찝새야. 어항. 어. 얼굴게 있어. 여자게 뒤지다. 야. 야. 아, 교 비디오. 그래 유튜브. 유튜브. 야. 앞에서 슈퍼스타. 들어줄 수 있어. 알아들려. 알요. 아. 오케이, 시크란, 시크란, 좋죠. 오케이, 아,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보겠 지금 둘러보고 나왔는데 약간 담라타시 동굴이 생각이 나네요. 30초 만에 끝났던 터키 동굴 있죠. 너무하네요볼게 없습니다. 화이트 베이 여기가 입구인가? 여기 또돈 내야 될것 같은데? 티켓? 응? 어? 여기 이제 입구고요. 1 0 파운드. 그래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음. 비싼 건가? 모르겠어. 티켓. Yes, y yes, yes. 티켓. Yes. t 요새 입장했습니다. 야, 멋있네요. 무슨 드라마 세트장 같아, 진짜로. 살라벌 여기 드라마 세트장 같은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인위적이야. 돌은 돌인데, 모르겠다. 가짜 같은데? 굉장히 가짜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게. 감옥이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 아 이게 콰이트 베이 요새의 모형인가 보네 이렇게 보니까 멋있긴 해 3층도 있네요 보시는가봐 와 방이 엄청많네 다 똑같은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지중해 정면 2층으로 가고싶어 길을 잃었어 어... 어? 여기가 없어? 없 지금 길 찾고 있습니다 길을 잃어먹었어요 개웃기네 길 잃은거 here here here. 자. 누가 여기서 상황을 하고 있어. 아, second floor here. 아, finish. 길 찾았다. 길 찾았어. I want to go outside. 자세? 예. 파서. 땡큐. 슈크란 슈크라. 바이바이. 탈출했습니다. 어, s o r r Assalamualaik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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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s s a l a m u a l a i 이 u m Assalamualaikum. a s s a l a m 이 What? A cafe? A what? cafe? Cafe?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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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called a taxi. Ah, no, taxi. So. Ah, no, no, expensive. Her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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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 drive like No, no. Where you go? Taxi, taxi. No problem. Yeah. Huh? Lavery? Huh? Okay, no, no, taxi. I called a taxi. Uber? Yeah, Uber. Yeah, yeah. Thank you. 저분은 택시기사는아니고 지금 여기나와가지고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일단 우버로 먼저 한번 찍어보고 택시기사한테 물어봤어요 같은 거리 차이가 얼마나 나나 물어보니까 세배를 부릅니다 일반 택시기사들은 우버 부르시고 가시는 게속 편하고 싸고 좋습니다 왜왜 왜 자꾸 왜? 안 a Sakos, s u s i d e e e No 670, 40분, no problem. But I c a l l 버 d e r Uber, Uber, b a h a e d a Uber, u uh. e r u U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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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b e e u Uber, Korea, oh, have a no. nice day, good time, yeah, Korea. Yeah, yeah, yeah. Korea. Around town, public library. No, no, no. Muhammad Ali. No. Muhammad Ali Square, Arkadash. How much yours? Is Muhammad Ali from here? How much? Oh, no, no, no. I, One I call the Uber. Yeah, yeah, Uber, no good. Uh, Uber Uber good. Money. Uber is very good. Five zero. Five zero courage. Five, Five zero? Oh, Uber is 20 zero. 20? 20. How much? Uh, Uber 20? 20. 20. 30, 30, 30, No, 20. no, no 30, 30. yeah, yeah. <laughs> 너 노노노노노노노노 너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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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20배 3 0파운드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30배 아웃 포인트, 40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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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포인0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우버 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40배 아웃 포인트, 4 난 택시 탔고요. 지금 이제 촬영한다고 말을 계속 하라네요. 굉장히 어색하네요. 여기 지금 호스텔인데 이렇게 촬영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른 건 없고 제가 요새 편에서 깜빡한 게 있어서 카메라를 키게 됐어요. 이제 콰이트 베이 요새를 찍을 때 원래 그날 야시장하고 같이 찍게 됐는데 원래 동시에 올리려고 했어요 영상을 그걸 분량 조절을 잘못해서 요새랑 야시장 그걸 한번에 올릴 분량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돼서 콰이트 베이 편 한번 끊고 다음 이제 알렉산드리아 야시장 그 편을 올릴 예정입니다 까먹은 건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인사를 못 드렸어요 빠까 하고 싶어서 켰습니다 빠까 하고 싶어서 켰고요 그럼 일단 오늘도 감사하고 오늘이 12월 31일인데 구독자분들께 새 인사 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럼 오늘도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빠가.